요즘 뉴스 보니까 혼자 사는 사람한테 집에 뭘 설치해 준다던데 그게 뭔지 알아? 나도 잘 모르겠어. 누가 알려줄지도 않고.
네, 바로 이 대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어르신들의 현실입니다. 혼자 계신 어르신께 꼭 필요한 정부 지원. 어디서 어떻게 누가 대상인지 몰라서 그냥 지나치고 계시지는 않으셨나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꼭 신청해야 하는 생명을 지키는 정부 지원 정책을 실제 사례와 함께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상을 살다 보면 위급한 순간 정부의 도움이 꼭 필요한 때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제도가 있는지도 모른 채 지나치고 계십니다. 오늘 이야기는 몰라서 못 받는 정책 지원을 줄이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이나 혼자 계신 어르신께서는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우선 영상 시작 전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무료로 구독하시고 남보다 한 발 빠른 혜택 받아가세요. 항상 좋은 정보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이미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일천만 명을 넘어선 초고령 사회에 들어섰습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도 빠르게 늘고 있고 갑작스러운 사고, 건강 이상, 화재 같은 위험은 누구에게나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어르신과 일 인 가구, 돌봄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집에서 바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지원 정책을 하나둘씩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중요한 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당사자분들 중 상당수가 있는 줄도 모르거나 어디서 어떻게 신청하는지 몰라서 그냥 지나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랑은 상관없는 제도겠지.
복잡할 것 같아서 나중에 알아보지 뭐.
이렇게 미루다 보면 정말 필요한 순간에 아무 도움도 받지 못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 고령자 부부, 장애가 있거나 건강이 불안한 분이라면 오늘 내용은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실제로 도움이 되는 핵심 제도만 하나씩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정보를 보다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김순덕 어르신의 사연과 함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서울 외곽의 작은 아파트, 올해 일흔여섯, 김순덕 어르신입니다. 남편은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자녀들은 모두 멀리 살고 있습니다. 어느 날 밤 손을 씻으러 들어간 욕실 바닥에서 김순덕 어르신은 미끄러져 넘어졌습니다.
아, 다리가 일어날 수가 없네.
휴대폰은 거실에 두고 왔고 이웃에게 도움을 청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르신은 차가운 바닥에 누운 채로 한참을 버텨야 했습니다.
이렇게 혼자 있다가 큰일 나면 어쩌지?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 정부가 시행 중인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응급안전안심서비스입니다. 응급안전서비스란 독거노인 및 장애인 가정에 무료로 화재, 응급호출, 장시간 쓰러짐 등을 감지하는 아이씨티 기반 최신 장비를 설치해 응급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하는 보건복지부가 주관하는 사업입니다. 집안 곳곳에 응급호출기 설치, 버튼 한 번으로 일일구 자동 연결, 화재 감지기, 활동량 감지기, 문 열림 감지기 설치, 위급 시 자동 신고되며 보호자에게 연락이 가는 기능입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이 제도 소득 재산 요건이 폐지되어 현재는 지원 대상 조건만 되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지원 대상은 이렇습니다. 홀로 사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노인 이 인 가구, 조손 가구, 장애인 가구입니다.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가까운 행정복지주민센터에 전화하여 응급안전안심서비스 신청하고 싶다고 말씀하시거나 노인복지관, 지역센터 방문 또는 전화하셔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사례 계속 보겠습니다. 며칠 뒤 이번에는 김순덕 어르신이 집에서 순간 어지럼을 호소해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이웃이 발견해 일일구에 신고했고 구급차가 출동했습니다. 그런데 구급대원이 도착했을 때 어르신의 병력이나 복용약을 몰라 처치에 시간이 걸렸습니다.
혈압약 드시나요?
무슨 약인지 잘 모르겠어요.
응급구급대원은 어르신의 병력을 확인하는데 시간이 꽤나 소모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할머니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내 몸 상태를 미리 알릴 수만 있었어도 더 빨리 치료되었을 텐데.
이럴 때 필요한 제도가 바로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입니다. 평소 질병, 복용약, 특이사항, 보호자 연락처를 미리 등록, 일일구 신고 시 구급대원에게 자동 전달, 보호자에게도 출동 알림 전송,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입니다. 신청 방법은 이렇습니다. 일일구 안전신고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 검색 후 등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핵심 사항은 신청한 사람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적용되지 않습니다. 마지막 사례 보시겠습니다. 어느 겨울낮 같은 동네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노부부는 불이 난 줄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불이야. 이웃의 외침에 겨우 대피했지만 조금만 늦었어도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김순덕 할머니는 그날 혼잣말을 했습니다.
나 혼자 살다가 불이라도 나면 누가 알려주지?
지금 설명해드릴 제도는 일일구 화재 대피 안심콜 서비스입니다. 이 제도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제도입니다.
화재 발생 시 피난 약자에게 자동 문자 전화 안내되며 보호자에게도 동시에 알림 발송이 됩니다. 또한 주소 확인 시 상황실 요원이 직접 전화로 대피 안내를 해줍니다. 대상자를 살펴보겠습니다. 고령자, 독거노인, 장애인, 어린이 등 자력 대피가 어려운 분이 대상입니다. 신청 방법은 이렇습니다. 주민센터 방문하여 일일구 화재 대피 안심콜 서비스 신청하고 싶다고 말씀하시거나 아파트 관리사무소 통해 등록하시면 됩니다. 화재는 몇 분 만에 생명을 위협합니다. 미리 신청한 사람만 보호받는 제도입니다. 이제 마무리로 지금 꼭 확인해야 될 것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제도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기다린다고 자동으로 지원되지 않습니다. 직접 신청한 사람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응급안전안심서비스, 일일구 안심콜, 일일구 화재 대피 안심콜. 이 세 가지는 혼자 사는 어르신, 부모님이 홀로 계신 가정이라면 반드시 한 번은 확인하셔야 합니다. 쉽게 설명해드렸으니 바로 신청해보세요. 첫 번째, 주민센터에 문의하여 응급안전안심서비스 대상 되나요? 라고 물어보고 가능하다면 신청하기. 두 번째, 일일구 안심콜 등록하며 질병약 보호자 정보 입력하기. 세 번째, 화재 대피 안심콜 관리사무소나 주민센터에서 신청하기입니다. 이 세 가지만 해두셔도 위급한 순간 생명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부 지원은 아는 사람만 받는 제도가 아니라 신청한 사람만 받는 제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어르신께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어르신들의 삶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